안녕하세요. 예근월드입니다. <clears throat> 여긴 어디냐? 바로바로 시크릿이 많이 오는 짭서버입니다.
Chicleteira bicicleteira.
짭서버에 왜 왔냐고요? 그냥 제가 오고 싶었을 뿐이었죠.
Spaghetti toilette.
일단 여기 제가 엄청나게 힘들게 얻었던 뉴클레아로 훔칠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레인보우 가라마, 그리고 뉴클레아로 디노사우르 특성 5개, 그리고 스파게티 소일레티, 이 갤럭시 특성 3개, 6.6B, 5B, 2.6B, 9B. 오, 엄청나죠? 그럼 이거 나눔하겠습니다. 참여하는 방법은 일단 좋아요를 누르고, 그 다음에 구독을 누르고, 그 다음에 댓글에 로블록스 닉을 달아주면 됩니다.
Extinct.
그럼 제가 찾아볼 테니까 잘 찾아오세요.
Extinct Matteo.
내가 찾아가야 되나? 어디 내 기지를 털려고.
Lucky Block.
그나저나 이건 특성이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5, 20, 21, 22, 23, 24.
La vacca Saturno Saturnita.
뭐야? 소리 때문에 집중이 안 되네. 무슨 특성 좀 해줘봐요. 뭐야? 나 사야지. 크랩이야? 아, 노래. 내가 좋아하는 노래다. 와, 소, 베이소.
베이소, 마도 베이소, 아, 마사마 노시가
역시 춤이 최고야. 오, 로사스팟. 아, 얘 쇼츠 보는 개. 오, 딸기.
Strawberry elephant.
어떻게 넘을 건데? 지금 내 귀에 봐. 잘 시간 돼서 자러 갈게요.